안녕하세요. Road Rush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에 새롭게 출시된 쌍용 캠퍼밴 육엑스 육에 대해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오프로드와 럭셔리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진정한 혁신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디자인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외관은 현대적인 감각과 강력한 존재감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의 대형 그릴과 세련된 엘이디 라이트, 그리고 매끄러운 은색 광택이 조화를 이루며 차량의 육중함 속에서도 세련된 라인을 강조합니다. 전체적으로 광택 있는 블랙과 실버 컬러가 혼합되어 있어 단순한 밴이 아니라 고급 에스유브이와 같은 강렬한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이 차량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육 엑스 육 구동 시스템입니다. 기존 캠핑카나 에스유브이와 달리 여섯 개의 바퀴를 모두 구동하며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산길, 모래사막, 눈길까지 어떠한 환경에서도 탁월한 접지력을 보여주며 오프로드 모험을 꿈꾸는 여행자들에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쌍용 특유의 서스펜션 설계와 결합되어 승차감도 뛰어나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실내를 살펴보면 캠핑카라기보다는 럭셔리 에스유브이에 가까운 느낌을 줍니다. 대시보드부터 좌석까지 고급 가죽과 세련된 금속, 장식이 조화를 이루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서 모든 기능을 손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후방 좌석과 캠핑 공간 역시 넓게 설계되어 가족 단위 여행이나 친구들과의 모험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육 엑스 육 구조 덕분에 차량 내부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다양한 캠핑 장비와 짐을 손쉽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엔진 성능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강력한 비 식스 또는 비 에잇 옵션이 제공되어 무거운 캠핑 장비를 싣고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연료 효율성 또한 최신 기술을 적용하여 기존 대형 캠핑카보다 개선되었으며 장거리 여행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또한 첨단 안전 기술이 적용되어 자동 비상제동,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등 다양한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캠핑 여행 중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쌍용 캠퍼밴 육 엑스 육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을 확장하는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말 캠핑, 장기 여행, 심지어 도심 속에서도 스타일리시하게 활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차량의 외관과 실내 디자인은 사진이나 영상으로 담아도 탁월한 미적 가치를 지니고 있어 소셜미디어 콘텐츠 제작에도 적합합니다. 차량의 커스터마이징 옵션도 주목할 만합니다.
외관 색상, 휠 디자인, 내부 마감재까지 다양한 선택지가 제공되어 사용자가 원하는 스타일에 맞게 차량을 완전히 개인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첨단 캠핑 모듈을 장착할 수 있어 주방, 침대, 수납 공간 등 기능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최적화가 가능합니다. 이제 실제 주행 느낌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도로 위에서 느껴지는 육엑스육의 안정감은 놀라울 정도입니다. 코너링 시에도 차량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험로에서는 여섯 개의 바퀴가 각각 최적의 접지력을 제공하여 다른 차량에서는 느낄 수 없는 자신감을 줍니다. 또한 소음과 진동이 최소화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쌍용 캠퍼밴 육엑스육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모험과 자유를 경험하게 해주는 완벽한 캠핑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 혁신적인 구동 시스템, 넓은 실내 공간, 강력한 엔진 성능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어 캠핑과 여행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오늘 소개한 이천이십육 쌍용 캠퍼밴 육엑스육는 Road Rush에서 직접 경험해보고 싶은 차량 중 하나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에서는 이러한 혁신적인 차량들을 계속해서 소개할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통해 최신 자동차 소식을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차량의 오프로드 성능, 테스트와 실제 캠핑 환경에서의 활용 모습을 자세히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육 쌍용 캠퍼밴 육엑스육는 단순히 차가 아니라 여러분의 여행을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줄 동반자입니다. Road Rush와 함께 그 모험을 시작해보세요.